어.
듀링에서 썬더 하셨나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게시컵 때 썬더드래곤 하루 동안 사용했었어요.
초뇌룡 뇌신령 처음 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처음에 생각보다 오프가 듀링이랑 많이 다른 걸 알아가지고 초뇌룡이 그냥 그저 그런 카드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예, 아 그냥 아, 예. 뭐라고요?
썬드의 메리트?
아이고.
어? 와, 잠깐만요.
어? <laughs>
저 지금 약간 감동했어요. 지금 인터뷰 준비 중이고요. 우승자 먼저 인터뷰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예, 우승하게 되신 소감.
일단 대회를 열어주신 카라미님께 일단 제일 감사하고요. 이 경기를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이제 가족들이 다 같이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니, 가족들이랑 같이 보고
가족들이요?
예.
있었다고요?
제가 디스코드도 잘 못 써가지고 동생이 디스코드 연결도 도와줬어요.
원래 오프라인 유희왕을 했나요, 그러면?
오프는 안 했는데 제가 듀얼 링크스를 일 년 정도 했었습니다.
와, 재능.
아, 오프라인을 안 하시고 마스터 듀얼로만 오씨지 환경을 접하셔서 굉장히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또 그래서 긴장을 참 많이 했습니다.
<coughs> 어.
실력을 올리고 하셨던 노력이나 이런 게 있으실까요?
사람들이 주로 하는 실수나 내가 어떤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체인을 잘 꼬우면은 아드 이득을 볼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은 이제 듀얼 링크스를 통해서 훈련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오씨지 환경 카드는 이제 룰은 거의 비슷하고 카드 군과 환경이 좀 다른 거잖아요. 제가 마스터 듀얼 한 달 정도 재밌게 플레이를 했었는데 아마 그때 좀 카드 군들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와, 씨. 와, 진짜 대단하네요, 근데.
그러면 대회하면서 올라오시면서 사용하시던 덱들 중에 다른 덱은 없었나요?
네.
엘드리치로만 계속 하신 거예요?
한판 트라이브리게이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상님이랑 상대를 하기 위해서 공-, 저는 정보가 공개가 됐고 사실상님은 정보가 공개가 안 됐었단 말이에요.
네네.
내가 엘드를 노출했으니까 드라이트론을 들고 오지 않을까 하고 트라이브리게이드를 한번 했는데 육십 셰도르를 들고 오셨더라고요. 그분한테 한번 지고 나서 그냥 쭉 엘드리치로 달렸습니다.
아, 이게 디노미스쿠스랑 생명단축의 패가 진짜 잘 안 맞는 카드인데 컨트롤이 기가 막힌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거는 일단은 운이 좋았던 게 더 많습니다. 사실 컨트롤을 보여줄 수 있는 경기는 사실 방송에 안 나왔었어요.
겸손까지. 이런 덱 구축을 룰을 보고 트라이브리게이드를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셔서 많이 넣으신 건가요?
사실 트라브가 많을 거라고 생각은 했었거든요. 트라브가 일단 선후공 밸런스가 워낙 좋아서 단판전을 하면 사실 저도 트라이브리게이드를 하고 싶을 정도로 트라브가 되게 유혹이 컸어요.
예.
트라브가 많겠거니와 했는데 진짜 많더라고요.
트라브 볼게요, 그러면. 하죠? 이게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시려고 한 거예요?
제일 의식을 많이 한 건 당연히 드라이트론이고요. 드라이트론을 만나는 상황을 제외하면은 웬만하면 안 꺼내려고 했었고, 그래서 거의 드라이트론만 잡으려고 덱을 구축했었습니다.
네, 이거 오프라인을 한 번도 안 해보셨던 분이 끝까지 올라오셔서 우승하셨다는 얘기를 들으면은 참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 카라미님 방송을 통해서 공부를 많이 했고요.
예.
교과서
아니, 그런 말 안 하셔도
동아리가
위주로.
되는데. 하하하.
그리고 마경이라는 분이 카라미님 방송을 통해서 언급이 되기에 유튜브에서 마경이란 분 영상을 찾아서 이제 마경
아, 그쵸. 아, 근데 그런 실력 늘 수밖에 없어요. 예, 맞아요. 예.
카라미님, 말 좀 끊지 마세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말씀하셔야죠.
아니요.
좋네요.
카라미님 말씀 듣고 있었습니다.
제 말 듣고 있었는데 왜 그러세요?
아, 죄송합니다, 너브럼님.
예, 더불어님 왜 그러십니까? 질투 no no.
네.
<laughs> 또 상, 예.
아, 저 죄송한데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예, 충분히 가능하죠.
여자친구 보고 있었거든요.
예.
봐줘서 감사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고, 되게 운 좋게 우승까지 했는데 역시 카라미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네, 저 욕먹을 것 같았어요.
이게 진짜 질투지.
여러분 질투하지 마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아, 일단 타상 검증을 위한 이제 여, 여자친구 유무를 물어봐야 되거든요. 예.
저는 진짜 없어요.
없다고 하십니다. 예.
저는 일 등, 아, 일 등 밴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laughs>
아, 그냥 제가 우승 처리인 걸로 하죠, 그냥.
이 인생이 너무 불공평해, 그죠?
아, 씨. 오프라인 듀얼 하셨던 분인가요, 혹시?
오프라인은 안 했고, 저도 듀얼 링크스 했었어요.
아, 진짜요? 아니, 뭐지? 듀얼링크스가 진짜 집합소인가? 재능 집합소? 그러면 마스터 듀얼 이제 할 때 입문하신 오씨지 룰 자체를, 와, 어떻게 그런데 이 썬더를 어떻게 하지?
예,
트라이브리게이드 같은 경우에는 듀링 하다가 이제 마듀 입문하신 거면 진짜로 그냥 재구축으로 쓰시는 거겠네요, 거의.
예, 오프라인 안 했죠. 마경 구축도 따라는 해봤는데, 아, 저는 카라미씨 구축이 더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더 편하고.
예. 아이, 참, 진짜 그런 거 안 하셔도 되는데, 진짜. 예, 그러면 이제 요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칙명이 들어있는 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칙명 자체가 아디클이 무명자를 맞아가지고 클랜이 꼬이는 걸 방지해주고, 말명자로 칙명을 제외해서 상대 엘드리치가 칙명을 써서 라스톤을 막는 걸 방지해줘요.
그래서 삼 말명자를 쓴 진짜로 영리하네요. 여러분, 이런 게 구축에서 의도가 있는 구축인 거예요. 저런 의도가 방향성이 그렇게 좋지 않더라도 그냥 이런 의도를 가지고 구축을 했다는 그 시점부터 굉장히 좋은 겁니다. 진짜 발전을 꾸준히 하실 거예요, 진짜로. 썬더드래곤 구축. 이것도 이제 재구축을 좀 참조한.
근데 궁금했던 게 아까 그 결승에서 엘드리치랑 게임을 하실 때 썬더드래곤을 두 번 하셨잖아요.
예, 예.
트라이브리게이드로 안 하셨던 이유가 있을까요?
새벽에 엘드리치랑 몇 번 해봤는데 너무 잘 이겨가지고 운영 싸움에서 그냥 믿고 픽했거든요.
맞아요. 예.
트락에는 솔직하게 라스톰을 잡냐마자 너무 차이가 커가지고 운영 싸움보다는 많이 운싸움으로 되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아이러니하게도 운을 이제 피하기 위해서 했던 썬더드래곤 두 번 다 말도 안 되는 개억가를 당하고 지셔가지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
어.
듀링에서 썬더 하셨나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게시컵 때 썬더드래곤 하루 동안 사용했었어요.
이미 그 기믹 자체 이해도 있으셨구나. 예, 초뇌룡 뇌신룡 처음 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처음에 생각보다 오프가 듀링이랑 많이 다른 걸 알아가지고 초뇌룡이 그냥 그저 그런 카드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예, 아, 그냥, 아, 예. 뭐라고요?
썬드의 메리트?
마, 맞는 말이에요. 예. 썬드맘 입장입니다. 예, 하고 싶은 말도 없으신가요, 그러면?
하하. 하고 싶은 말 하나 있는데, 마스터 듀얼이 그렇게 생각보다는 어려운 게임이 아니니까 처음 유입하는 유저분들도 충분히 대회에서 입상을 자주 할 수 있다.
예.
괜히 고인물들이 뭘 하는 거 무시하고 그냥 자기 맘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방금 예시, 얘기한 거 들어보면은 이제 카라미님 저격한 것 같고요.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아니, 아닌데.
예. 혹시 트위, 트위, 트위치 닉네임.
아, 진짜 아닌데. 아.
어, 네, 들리시나요?
네, 잘 들려요, 잘 들려요.
네, 들립니다.
오프라인 게임 하셨던 분 맞나요?
아, 네, 오프라인 게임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모셔, 모르셨겠지만 이분 덱 레시피 세 개 제출이 셀러맨 두 개의 전뇌 하나였어요. 진짜 셀러맨 애정이 미쳤다.
<laughs> 아, 셀러맨 애호가 협회에서 당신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거 쓰셨죠? 이것만 쓰신 것 같은데?
네, 이 덱만 사용했어요, 셀러맨.
예, 군웅알고가 이번에 엠브이피였는데 군웅알고 세 개까지 쓰-, 채용한 이유 혹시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함정축이다 보니까 좀 강한 영속률을 쓰고 싶었는데, 이제 액세스 토커 가는 빌드를 어저는 그걸 못하니까 군웅을 일단 이번엔 쓰게 됐죠.
그렇죠, 함정축. 예. 아, 그렇죠. 그러면 삼자해제 채용은 어떻게?
근데 레시피 다 짜다 보니까 좀 쓰고 싶어진 카드라 가지고 급하게 한 장을 일단 넣었습니다.
음,
저기 트라이오 가운데 있는 거 저거 뭔가요? 저거?
예.
아, 슈팅 코드. <laughs>
코드라.
아.
그거 때리면서 들어보는 거, 그죠?
납니다.
히트소울의 대체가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음, 한 번도 띄운
예.
아.
적이 없고, <laughs>
<laughs>
그렇죠. 보통 저거 나오는 상황이면 오, 오히려 킬을 가니까 졌는데
울프나 내가 아, 음.
카라미님한테 부-, 궁금한 게 있어요.
저한테요?
네, 왜 이렇게 셀러맨 금방 넘어가나요? 더 얘기하고 싶은데 왜 저를 방해하시죠?
잠시만, 좀 이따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베이고맥스가 들어있더라고요. 이거 어떤 의도로?
성공해내면 이제 가십 섀도우로 니비루 같은 걸 케어할 수도 있고, 이제 후공에서는 이제 바로 브레이크 소드 만들어서 아제우스도 탈 수 있다는 생각해서 일단 채용을 했고요.
예.
이게 아무래도 타케톤보그만 잡더라도 전내 플레이만 할 수 있으면은 특수 소환이 가능한 카드이기 때문에 좀 말림 요소도 적고 한장 초동 비스무리한 카드로도 참 쓸모가 있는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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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그래서 사실, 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왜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의도가 보이는 레시피를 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세 개 다 했는데, 어, 한 번 더 그럼 셀러맨 볼까요?
네, 셀러맨 원부터 보시죠.
보면서 그럼 얘기를 한번 뭐 씹으러 보십시오, 너브럼님.
제가 셀러맨 가이트 하면서 느꼈던 거는
A few moments later.
그러면, 어, 여기까지 하고 메시지로 개인적으로 얘기 나누시죠.
왜 저희의 담소를 방해하시나요?
예, 마지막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아, 그냥 셀러맨 버리고 빨리 데스피아나 만들어 가야겠네요, 진짜.
아니,
방금까지 대화 다 무너졌어, 씨.
네, 알겠습니다.
디버거 일소를 왜 해? 씨발, 알베르 일소하면 게임 승리가 복사되는데.
이걸 마지막에 뒷머리가 얼얼하네요, 아주.
예? 하임님입니다, 일단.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이게 원래 제가 어제는 집에서 했는데 게임을 오늘은 제가 길드전이 있어가지고 야- 야현 매장에 나와 있어서 밖에서 이제 폰으로 플레이를 했었거든요.
아, 예.
핑계긴 한데 이게 컴퓨터라면 계속 묘지 체크하면서 하는데 이제 매장에서 폰으로 하다 보니까 기억하면서 했거든요. 묘지 링크스라던가 그냥 그러다 보니까 오늘 좀 크게 실수가 한번 나온 것 같아요.
아,
아, 그게 너무 아쉽네요.
그럼 레시피 한번 볼게요. 레시피 되게 특이하셨어요. 특이하셨다기보다는, 예.
아, 그게 이게 또 말을 하자면 레시피 참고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마듀를 원래 안 하는 유저인데 카라미님이 이제 대회 크게 여신다고 해가지고 마듀를 그날 시작을 했어요.
예.
그래서 당일에 이제 바로 플랫까지 달려서 레시피 대강 만들어 놓고 그 대회 참가를 신청했던 거라서 부족한 카드들도 많고 해가지고 레시피가 정상이 아니긴 합니다. 대회에서는 제가 한 덱만 계속 사용했습니다. 근데 드트 한 번 했는데 엘드한테 바로 턴을 뺏기고 졌어가지고 팔 강에서 하던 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계속 시비트라 그 레시피 하나만 계속 사용했습니다.
아, 아, 그럼 드라이트론 한번 이제 보면, 드라이트론 잘하시잖아요. 오프라인에서도 되게 날리시지 않았었나? 드라이트론으로?
근데 이게 오프라인 환경에서 사이드를 갈 수 있는 환경이면 모르겠는데 사이드를 못 가는 환경에서 이제 엘드리치 같은 거 만나버리면 선, 선을 잡으면 쉽게 이길 수 있는데 후를 잡았을 때 뭐 서먼 리미터라던가 지속 함정을 세게 밟았을 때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선호가 되지 않더라고요.
예.
마듀 환경에서는 지금 시비트라 이외에 별로 좋은 덱이 없어가지고 제가 생각할
맞아요. 어, 그러면 뭐 소감 있으신가요? 아, 네, 사 위시구나. 패배자시네요.
네, 패배자입니다.
<laughs> 예.
예. 코로나 때문에 오프 대회도 잘 안 열리고 하는데 뭐 마듀로나마 큰 대회 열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마듀로 인해서 이제 오프라인으로 유입하신 분들도 꽤 있으시잖아요, 요새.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대회도 한번 참가해 주시고, 예, 다들 좀 좋은 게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나중에 뭐 오프라인 대회에서
뵙는 걸로.
네, 감사합니다.
뵙죠. 예, 저를 꺾진 못하겠지만, 예, 나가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예.
나가라는 뜻.